전 국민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던 김연아 선수가 일박 이일의 짧은 귀국 일정을 마치고 전지훈련지로 돌아갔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세계선수권 대회를 준비할 예정인데요. 최정상의 자리에서 그녀가 세계선수권 이 연패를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의 출국 현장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십 밴쿠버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 금메달리스트 김연아. 여자 싱글에서 한국인 최초로 금메달을 거머쥐며 금의환양했는데요. 일박 이일의 짧은 귀국 일정을 마친 김연아가 삼 일 저녁 전지훈련지인 캐나다 토론토로 들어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는 이십이일부터 열리는 세계선수권대회 출전을 위한 바쁜 걸음이었는데요. 출국 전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 연패에 대한 욕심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세계선수권에 나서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네, 이번 삼월에 있을 월드 챔피언십은 연기하는 저도 그렇고 보시는 분들도 그 어느 때보다도 마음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결과에 대한 압박감이나 이런 거 없이 편안하게 연기하고 싶고, 음, 이때, 지금이야말로, 이번 시합이야말로 제가 정말 그동안 경기를 뭐 즐겼다 이런 말 좀 힘들었지만 이, 이번엔 꼭 이렇게 즐겨서, 어, 마음 편하게 하고 싶고요.
하루 간격으로 열 시간이 넘는 비행 등 짧은 귀국 일정에 육체적으로 힘들 수도 있지만 선수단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웠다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어, 어제 이제 오랜만에 한국에 왔고 또 이제 선수단이랑 같이 한국에 오고 환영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또 오늘, 어, 여러 가지 이제 태릉 선수촌에 가서 해단식도 하고 청와대 가서 또 축하를 받고 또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진짜로 올림픽이 끝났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게 됐어요.
정신적으로는 쉬고 싶지만 많은 축하를 받아 기운을 얻고 또다시 빙판 위로 돌아갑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쉬고 싶은 생각은, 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당연히 있는데 또 어차피 하기로 결정한 거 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 토론토에 돌아가면 저도 저절로 더 집중하게 될 것 같고요. 훈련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잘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랑프리 파이널과 사대륙 선수권대회, 세계선수권대회에 이어 올림픽까지 피겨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피겨 여제 김연아 때문에 그녀의 향후 행보에 전 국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저는 되게 오래전부터 솔직하게는 이제 몇 년 전 이제 주니어 때부터 밴쿠버 올림픽이 끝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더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졌고, 저도, 저도 제 마음을 아직 모르겠고요. 음, 좀 더 생각을 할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완벽한 몸매 등 최고의 비주얼에 타고난 끼로 연예계 진출 가능성도 점쳐졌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뭐 프로 전향이나 뭐 연예, 뭐 여러 가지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연예계 진출은 전혀 생각이 없고요.
전 국민의 기대와 관심을 즐길 줄 아는 진정한 챔피언으로 성장한 김연아. 자신이 정한 길을 꿋꿋이 걸어가겠다고 당찬 면모도 보였는데요.
네, 그만큼 제가 큰 일을 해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떤 길을 갈지 저가, 제가 이제 그런 저, 저였어도 그렇게 <laughs> 궁금할 것 같아요. 근데, 음, 뭐 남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저는 제가 갈 길은 제가 정하고 제가 원하는 길로 갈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은 쓰지는 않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좀 더 제가 잘할 수 있도록 부담을 좀 덜 느낄 수 있도록 한 발짝씩 물러, 뒤로 물러나서 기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경기 나갈 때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꼈고 그만큼 좋은 결과를 얻게 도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김연아가 출전하는 세계 피겨 선수권 대회 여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은 오는 이십칠일, 프리스케이팅은 이십팔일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열리는데요. 세계 선수권 대회 이후 삼십일에 다시 귀국하는 김연아는 사월 십육일부터 사흘간 열리는 아이스쇼로 팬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
이천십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종합순위 오 위에 올라 역대 최고의 성적을 낸 한국 선수단이 어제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어제 오전 서울 태릉 선수촌에서 가진 해단식에는 동계올림픽 영웅들이 함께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관광, 방송통신
김연아 선수 역시 바쁜 스케줄 속에 해단식에 참석해 올림픽 선수들과 함께했습니다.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늠름하게 개선하신
역대 최고의 성적에 빛나는 한국 선수단, 한국 선수단은 단, 단기를 반환하며 대표단으로서의 마지막 행사를 마쳤는데요.
버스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당장 스피드와 쇼트했던.
행사에 기념 촬영이 빠질 수 없겠죠. 선수들도 모두 모여 기념 촬영을 함께했습니다. 촬영하는 와중에도 여기저기 인사하느라 정신없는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의 마지막 모습을 담기 위한 취재진들의 열기도 대단했는데요. 쉴 새 없이 터지는 플래시 세례에 그들의 모습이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처음으로 올림픽에 출전했고 또 처음으로 이제 다른 종목 선수들과 함께 대회도 치르고 또 함께 시간을 했는데요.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 이제 헤어지기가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또 너무너무 다시 모든 선수들 축하드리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국민들에게 행복을 가져다준 한국 선수단. 사 년 후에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